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이혜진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실 자세는 골반과 엉덩이 근력을 강화시켜주는 자세입니다. 자, 무릎을 꿇고 허벅지를 세워주신 상태에서 무릎은 골반 넓이로 벌리고 양손 허리를 가볍게 잡습니다. 마신 호흡에 골반을 뒤로 밀어내며 뒤꿈치 가까이, 상체는 가볍게 사선으로 숙여주셨다가 내쉰 호흡에 꼬리뼈를 말아서 엉덩이 지그시 수축하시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마시며 골반 뒤로, 내쉰 호흡에 엉덩이 근력을 수축시키며 돌아와 주세요. 자, 골반 뒤로 미셨을 때 등과 어깨가 구부정하지 않도록 어깨와 등, 허리 반듯하게 펴주시고요. 돌아오셨을 때는 골반이 계속 뒤로 빠져있지 않도록 복부랑 엉덩이 근육 수축해줍니다. 천천히 삼십 회 반복해주세요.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실 자세는 골반과 척추의 유연성 향상과 순환을 도와주는 자세입니다. 자, 무릎을 꿇고 허벅지를 세우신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옆으로 기역자, 뒤꿈치와 무릎을 일직선에 맞춰주시고 오른팔 옆으로 뻗어 손바닥 하늘을 향하고 왼손은 허리를 잡습니다. 자, 숨 마시며 척추를 길게 늘리고 내쉴 때 골반을 오른쪽으로 밀어주며 뒤꿈치를 높이 들고 상체는 반대쪽 방향으로 기울여주세요. 마신 호흡에 뒤꿈치 내려놓으며 제자리, 내쉰 호흡에 뒤꿈치 높이 들어 기울여줍니다. 자, 이때 굽힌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뒤쪽으로 골반을 활짝 열어주신 상태에서 열 번 반복해주세요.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실 자세는 골반의 유연성 향상과 강화를 도와주는 자세입니다. 자, 무릎을 꿇고 허벅지를 세워주신 상태에서 오른다리 옆으로 기역자, 뒤꿈치와 무릎 일직선에 맞춰주세요. 자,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바깥쪽으로 열어주신 상태에서 양팔을 옆으로 뻗어 손바닥 정면을 향합니다. 자, 호흡을 마시고 내쉴 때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이셔서 손등을 무릎 앞에 놓아주시고 이 손등으로 무릎을 뒤쪽 방향으로 열어줍니다. 마신 호흡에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내쉬며 살짝 기울이셔서 손등과 무릎 서로 저항하는 힘으로 골반의 힘 느껴주세요. 천천히 열 번 반복하셨다가 기울이신 상태에서 시선 왼손 바라보며 일 분 유지해줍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실 자세는 날씬한 옆라인을 만들어주는 기울기 자세입니다. 자, 무릎을 꿇고 허벅지를 세우신 상태에서 골반 넓이, 양손은 허리를 가볍게 잡아주세요. 자, 골반이 뒤로 빠지지 않도록 복부랑 엉덩이 근육을 지그시 수축해줍니다. 마신 호흡에 왼팔을 천장 향해 길게 뻗어 올리고 내쉰 호흡에 옆구리를 늘려서 기울여줍니다. 마신 호흡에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내쉬며 상체 길게 뻗어내주세요. 자, 기울이셨을 때 체중이 한쪽 무릎으로 가지 않도록 양쪽 무릎과 양쪽 골반의 체중을 골고루 나누어서 열 번 반복해줍니다.